지난 토요일에 가야바라고 하는 대제사장이 산헤드린 공회를 모아서 예수님을 죽이면 이제 모든 것이 잠잠해지게 될 것이고 우리 민족에게도 더 유익한 것이 될 것이다, 그렇게 주장을 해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을 했다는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유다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어서 그 유다 자체가 사람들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집행할 수 있는 자격이, 그런 권한이 없었습니다. 그 권한을 누가 가지고 있었냐면 유다를 지배하고 있었던 로마의 총독에게 있었는데, 그 총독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원래 그의 본부는 그 지중해변에 보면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 가이사랴는 가이사가 로마 황제를 말하는데 그 황제 이름으로 세워진 도시입니다. 원래는 거기 있었는데 그 유대인들의 명절이 있으면 예루살렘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니까 혹시 그 반란이 일어날 수도 있는 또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때는 그 총독이 예루살렘에 와서 그 병사들도 군사력을 강화시킨 다음에 그 예루살렘에 와서 있게 됩니다. 이제 유월절이 가까워졌으니까 본디오 빌라도가 예루살렘에 올라오게 됐는데, 그때 모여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을 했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결박을 한 다음에 그 빌라도 앞으로 끌고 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을 해도 예수님에게서 어떤 죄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내가 예수님을 매로 친 다음에 그냥 풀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라고 외칩니다. 그 가운데 갈등하던 그 빌라도는 결국은 예수님을 내어주는 것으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 빌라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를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원래 이 빌라도라고 하는 사람은 로마의 총독으로 총독으로서 그 황제의 신임을 얻으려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서 그 황제의 신임을 얻기 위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저 위에 가면 그 갈릴리 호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은 아래쪽에 있는데 거기 갈릴리의 좋은 물을 예루살렘까지 끌어오는 그 수로를 만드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을 하려면 돈이 들어가야 되니까 원래 유대인들이 성전을 관리하기 위해서 바치는 예물이 있습니다. 그것을 성전세라고 말하는데 그 성전세를 그가 몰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성전세를 빼앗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성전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성전세를 빼앗아 가니까 그 빌라도에 대한 감정이 격화돼서 그때 반란을 일으키게 되는데, 누가복음 16장에 보시면 13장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빌라도가 사람들의 피를 제단의 피와 섞이게 해서 성전을 더럽혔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 얘기가 어떤 얘기냐면, 이 반란이 일어났을 때에 빌라도가 병사들을 보내서 반란했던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학살을 합니다. 누가복음 13장에 나오는 이야기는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그 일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반감을 많이 갖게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로마 황제의 그 신임을 얻으려고 애를 썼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당시에 로마 황제의 이름이 티베리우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 그 환심을 좀 얻으려고 병사들의 방패에다가 그 황제의 형상을 새겨서 들고 다니게 했습니다. 그러면 그 로마 황제가 기뻐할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해서 들고 다니게 했는데, 그 방패를 가지고 로마 병사들이 성전 안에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율법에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형상을 만드는 것은 죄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것을 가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것은 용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그 성전 앞에서 그 돈을 바꾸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내쫓았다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왜 그 돈을 바꾸게 됐냐면, 그때 통용되던 여러 가지 돈들이 있었는데 그 돈들 중에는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는 형상이 있는 돈이 있습니다. 그 돈은 예물로 바칠 수 없으니까 그것이 없는 돈으로 바꾸는 일을 했고요. 그 일을 했던 사람들을 내쫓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발을 다시 유대인들이 하게 되니까 이번에는 이 빌라도가 그 티베리우스 황제에게 직접 탄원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방패에다가 황제의 형상을 새겨서 병사들에게 쓰고 있는데 유대인들이 반발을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라고 요청을 했더니 황제가 뭐라고 말하냐면 유대인들의 마음을 거슬리게 하지 말고 자극하지 말고 그 형상이 없는 방패를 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기는 황제의 마음을 얻으려고 애를 썼는데 결국은 황제의 마음도 얻지 못하게 됐고요. 유대인들의 마음도 얻지 못하고 더 반감을 사는 자기의 그 입지가 좀 좁아지는 그런 위기에 빌라도가 처하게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고 싶었지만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라고 외치게 됩니다. 어떻게 외치냐면 요한복음 19장 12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아멘. 그가 두 가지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게 되는데 오늘 이 백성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데 이 왕을 살려둔다는 것은 당신이 가이사는 로마 황제를 말하는데 황제의 충신이 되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하니까 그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을 하고요. 유대인들의 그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반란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두려운 마음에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게 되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빌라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는 것은 부당하다는 것을 몰랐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는데 자기 마음과 전혀 다른 결정을 하게 됩니다. 오늘 빌라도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정의 앞에서 비겁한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상황이 찾아와도 그 의로운 길을 선택하며 가는 것을 말합니다. 아무리 큰 위기가 찾아와도, 두려움이 찾아와도, 박해가 찾아와도, 순교를 당해도 그 의로운 길을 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 믿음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의를 저버린다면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빌라도는 어떻습니까? 그 의로운 길을 포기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믿음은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길을 포기하지 않는 것, 죽임이 찾아와도 그 길을 가는 것을 말합니다. 왜 초대교인들이 순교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까? 그 길이 의로운 길이기 때문입니다. 죽음도 그들의 가는 의로운 길을 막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마태복음 5장 37절입니다. 너희는 예할 때는 예라고 말만 하고 아니요 할 때는 아니요라는 말만 하여라. 이보다 지나치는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말합니다. 너희가 정말 예라고 말해야 될 때는 죽음이 찾아와도 예라고 말해라. 만약에 아니라고 말할 때는 죽음이 찾아와도 아니라고 말해라. 그 의로움과 진리를 포기하지 말아라. 거룩한 길을 포기하지 말아라. 그런 말씀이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오늘 빌라도가 고민했던 것처럼 의로운 길 앞에서 우리가 고민하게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고요, 그 의로운 길, 그 거룩한 길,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야 되는 그 길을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을 따르는 십자가의 길이 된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잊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마음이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성경도 보시면 그 유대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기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줬다는 것도 그가 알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성경을 보시면 빌라도의 아내가 이런 얘기를 들려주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27장 19절인데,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심지어 그 빌라도의 아내도 어제 꿈에 내가 예수님 때문에 뒤숭숭했는데 그분이 옳은 분이시다. 그분을 십자가에 내어주는 것은 정당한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그 부인도 그 일에 상관하지 말라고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마음속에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느끼게 하는 것을 주셨는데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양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도 보시면 로마서 말씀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양심이 증거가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복음을 듣지도 못했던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너 왜 예수님을 믿지 않았냐라고 물을 때에, 그렇게 얘기할 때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에게 준 양심이라는 것이 있다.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듣지는 못했지만 내가 양심을 줬는데 양심을 저버리고 산 것이 죄가 되고 그 죄 때문에 내가 심판을 받는다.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양심이 증거가 된다는 것은 양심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 죄를 깨닫게 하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빌라도의 마음속에 양심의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양심의 소리를 외면합니다. 자신의 아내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양심의 소리가 있는데 그 양심의 소리를 그는 외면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그 성령을 통해 들려주시는 양심의 소리를 외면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시면 성경도 성령을 통해 양심의 소리를 우리에게 들려주신다 말씀을 합니다. 로마서 9장 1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내 양심이 성령을 힘입어서 이것을 증언하여 줍니다.
아멘. 나는 참된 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양심이 성령에 힘입어서 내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양심이 나를 자극하고 가르쳐줘서 양심을 통해 이것이 죄라는 것을 깨닫게 해서 나는 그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양심에 위배되는 일을 하면 뭐라고 말합니까? 양심이 없는 사람이다, 양심이 삐뚤어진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많은 죄의 유혹이 있고요, 우리가 중요한 결단을 해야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양심을 터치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게 들려주시는, 성령을 통해 들려주시는 그 양심의 그 말씀을 외면할 때가 많습니다. 그 양심을 배반하며 살면서도 그것이 죄인지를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2절을 보시면 그런 사람을 뭐라고 말하냐면 양심의 화인을 맞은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양심을 통해 깨우쳐 주셨는데 그거에 반하게 말하고 살아가는 것은 양심이 없는 사람이다. 화인이라는 것은 불도장을 말합니다. 과거에 노예들을 나의 노예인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 가슴이나 등에다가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도장을 찍으면 불도장이니까 우리가 몸이 화상을 입으면 감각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불도장을 받아서 이 피부의 감각이 없어진 것처럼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죄를 짓고도 모르는 것이다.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빌라도는 양심을 외면했던 사람입니다. 성령을 통해 들려주시는 양심의 소리를 외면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만이 아니고요, 우리도 믿음 안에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외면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망하기는 우리가 늘 양심을 통해 들려주시는 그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에만 우리는 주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요, 주님의 뜻에 따라서 믿음 안에 살아가는 그런 거룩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빌라도는 불의한 결정을 내리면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24절인데 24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지하니 너희가 당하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손을 씻으면서 이 죄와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신 것과 나는 무관하다 말합니다. 그런데 정말 무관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가장 중요한 결정을 했던 사람이고요.
인류의 역사는 빌라도를 어떤 사람으로 기억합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 죽게 한 사람으로 기억을 합니다. 우리도 사도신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무엇을 고백합니까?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였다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자기의 죄를 감추려고 해도요, 불의한 결정에 대해서는 역사가 기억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불의한 결정은 역사가 기억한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위기를 모면할 수 있습니다. 거짓을 말하고 잘못된 것을 결정해서 위기를 모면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결정은 남아있게 돼 있고요, 그 잘못된 결정은 기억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역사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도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늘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신다는 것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늘 생각나게 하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내 생각대로 산 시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양심에 위배되는 결정을 하고 살아간 시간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늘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서 우리의 죄를 발견하고요, 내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외면하지 않고 늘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끝까지 주님의 뜻에 따라서 믿음 안에 살아가는 참된 주님의 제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